죽은 자의 몸에 깃든 이무기와 피할 수 없는 운명을 짊어진 무녀. 그들의 뒤엉킨 인연이 이제 마지막 불씨처럼 타오르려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과연 여리는 강철이의 정체를 끝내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팔척귀와의 최후의 전쟁 속에서 이 둘의 사랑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귀궁 구 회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단 몇 초의 짧은 영상이었지만 그 안에는 충격적인 반전과 숨겨진 복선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죠. 이번 예고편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장면은 여리를 붙잡은 강철이의 간절한 눈빛, 그리고 여리가 흘리는 눈물입니다. 이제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진실, 강철이가 윤갑의 몸에 빙의한 이무기라는 사실이 여리에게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리는 여전히 혼란스럽습니다. 그가 사랑했던 윤갑과 지금 곁에 있는 강철이가 정말 같은 존재인지 아니면 완전히 다른 괴물인지. 게다가 윤갑의 몸은 점점 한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강철이의 존재가 윤갑의 몸을 점점 갉아먹고 있는 상황. 시간은 여리와 강철 모두의 편이 아니죠. 그러던 중 왕가를 집어삼키려는 팔척귀의 마지막 공세가 시작됩니다. 그들의 그림자는 이미 왕실 깊숙한 곳까지 스며들었고 여리와 강철은 이 거대한 운명의 소용돌이 한가운데에 서게 됩니다. 과연 구 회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여리는 강철이를 받아들이고 이무기와 무녀라는 비극적 운명 위에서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팔척귀의 야망은 어떤 방식으로 폭주하게 될까요? 그리고 윤갑의 몸은 과연 끝까지 강철이를 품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 구 회는 여리와 강철 그리고 팔척귀 사이의 최종 선택의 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예고편에서는 그들의 감정이 가장 격렬하게 충돌하는 순간들을 암시하며 여리가 결국 어떤 결단을 내릴지 강렬한 궁금증을 남기고 있죠. 특히 강철이 여리에게 말하는 대사 한마디, 내가 지키겠다, 무녀가 아니라 너 여리를. 이 말 한마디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저 무녀로서의 사명을 강요하던 강철이 이제는 여리라는 한 사람 자체를 지키고 싶다는 그의 변화가 구 회의 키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셨나요? 이번 예고는 단순한 액션과 대립이 아닌 강철과 여리의 감정의 깊이가 가장 치열하게 흔들리는 에피소드가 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귀궁 구 회 예고편 속 숨겨진 복선, 그리고 예상되는 충격적 전개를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떤 결말을 예상하시나요? 강철과 여리 그리고 팔척귀의 삼자 구도가 어떤 결말로 치닫게 될지 함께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이번 구 회 과연 여리는 강철을 완전히 받아들일까요? 아니면 다시 한번 이무기를 부정하고 운명을 거스를 선택을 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구 회 예고편의 한 장면, 한 대사 속 숨겨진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팔 회에서는 강철이와 여리 그리고 팔척귀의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렀습니다. 무녀로서의 운명을 거부하려던 여리. 하지만 그녀가 외면하려 했던 이무기 강철이는 점점 더 여리의 곁을 좁혀왔고 그 사이 팔척귀는 왕가의 뿌리까지 침투해 왕실 내부는 혼돈의 소용돌이에 휩싸였습니다.
팔 회의 시작은 여리와 강철의 감정선이 폭발적으로 충돌하는 장면으로 열렸죠. 여리는 강철이 윤갑의 몸에 깃든 존재라는 사실을 완전히 마주하게 되었고, 그 충격 속에서 여리는 강철이 자신에게 말하지 않았던 모든 비밀을 알게 됩니다. 강철이는 이제 숨길 수 없었습니다. 윤갑의 몸이 한계에 다다르고 있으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도 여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사랑했던 윤갑의 모습 속에 다른 존재가 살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존재가 자신을 지키려 한다는 모순된 상황. 여리는 강철에게 외쳤죠. 너는 윤갑이 아니야 더 이상. 하지만 강철은 여리를 향한 자신의 감정이 진심이라는 걸, 그리고 그것이 인간 강철이었던 시절보다 더 깊고 철실하다는 걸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여리는 그런 강철을 부정하면서도 그의 진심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팔척귀의 움직임도 본격화됐습니다. 왕실을 장악하려는 그들의 마지막 계획이 시작되었고, 왕을 미혹시켜 왕실의 무녀를 제거하려는 계획까지 진행됐죠. 팔 회의 충격적인 장면 중 하나는 팔척귀가 왕비의 몸을 빌어 왕을 직접 압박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왕은 이제 더 이상 스스로 판단할 수 없는 상태에 놓였고, 여리와 강철을 적으로 규정하며 처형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결국 여리와 강철은 왕실의 추격을 받으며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도 두 사람의 관계는 극적으로 변화합니다. 강철은 여리에게 말했습니다. 너를 지키는 건 내 운명이야. 이 대사는 여리를 향한 그의 감정이 더 이상 무녀를 지키려는 이무기의 본능이 아니라 여리라는 한 사람 자체에 대한 감정으로 변화했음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여리는 그런 강철의 진심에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팔 회 마지막 강철이 여리를 감싸며 팔척귀의 부하들과 싸우는 장면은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사명과 운명을 넘어 서로를 지키려는 인간적인 감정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줬습니다. 한편 팔척귀 쪽도 내부에서 균열이 시작됐습니다. 팔척귀의 수장인 명진이 여리를 차지하려는 욕망에 휘둘리며 다른 팔척귀들과 대립하는 장면은 앞으로의 전개에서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여리는 강철과의 과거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강철이든 윤갑이든 상관없어. 내가 사랑했던 건 너였으니까. 이 대사는 여리의 마음이 조금씩 강철을 향해 열리고 있다는 복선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는 여전히 혼란 속에서 자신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확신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팔 회는 그렇게 여리와 강철의 감정의 물꼬가 본격적으로 열리고 팔척귀와의 최종 충돌을 향한 서막이 시작되는 장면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구 회 예고편에서는 이 갈등이 폭발적으로 치닫게 될 것을 암시했습니다. 구 회에서는 여리와 강철, 팔척귀의 삼자 구도가 본격적인 충돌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고편에서 가장 강렬하게 등장한 장면은 강철이가 여리를 붙잡고 철박한 눈빛으로 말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내가 지키겠다, 무녀가 아니라 너 여리를. 이 대사는 구 회의 핵심 감정선을 예고합니다. 강철이는 윤갑의 몸을 빌린 이무기지만 이제 더 이상 여리를 사명으로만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녀가 무녀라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그녀를 지키고 싶다는 인간 강철이의 마지막 흔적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이 대사가 나온 상황은 팔척귀의 마지막 공세와 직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척귀는 왕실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 여리의 목숨을 노리고 있고 왕 또한 미혹된 상태에서 여리를 체포해 처형하려 합니다. 여리와 강철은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습니다. 구 회에서는 이들이 팔척귀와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첫 번째 전면전이 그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윤갑의 몸 상태는 구 회에서 한계에 다다를 것입니다. 예고편에서도 윤갑의 몸이 붕괴되는 듯한 장면이 짧게 등장했죠. 이는 강철이가 윤갑의 몸을 완전히 갉아먹게 될 수 있다는 불길한 예고입니다. 따라서 구 회에서 가장 충격적인 전개는 여리가 강철을 받아들이기 직전에 윤갑의 몸이 한계에 이르러 강철의 존재가 소멸 위기를 맞거나 윤갑의 몸과 강철 사이에서 여리가 극한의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팔 회에서 여리가 말했던 대사, 내가 강철이든 윤갑이든 상관없어? 이 대사는 구 회에서 여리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 복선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여리는 강철이든 윤갑이든 결국 그 존재 자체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끝내 그 존재를 부정하고 이무기를 봉인하는 선택을 하게 될까요? 이것이 구 회의 가장 큰 긴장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동시에 팔척귀 내부의 균열도 구 회에서 폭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고편에서는 잠시지만 명진이 다른 팔척귀들과 대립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명진은 여리를 차지하려는 욕망에 집착하고 있는데 이 욕망이 다른 팔척귀들과의 충돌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죠. 결국 팔척귀 내부에서 분열이 일어나며 왕실 내부 역시 혼란 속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리와 강철은 이 틈을 이용해 반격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윤갑의 몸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라 강철은 여리를 지키기 위해 모든 힘을 소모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예고편 마지막 장면에서 여리가 스스로 무녀의 힘을 깨우는 듯한 장면이 잠시 등장합니다. 이 장면은 여리가 더 이상 도망치지 않고 스스로 팔척귀와 마주하려는 선택을 하게 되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여리는 운명을 거부하고 싶었지만 결국 그 운명과 맞서 싸우는 선택을 하게 되죠. 여리가 강철과 함께 손을 잡고 팔척귀와 싸우는 장면이 구 회 클라이맥스에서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 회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여리와 강철의 감정선이 가장 깊고 고통스럽게 흔들리며 팔척귀와의 전면 충돌을 통해 마지막 결말을 향해 달려가는 강렬한 에피소드가 될 것입니다. 팔척귀의 야망, 윤갑의 몸의 한계, 강철과 여리의 감정 폭발, 모든 것이 한순간에 격돌하는 구 회. 과연 구 회에서는 어떤 충격적인 선택과 배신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강철과 여리의 사랑은 이 무너지는 운명 속에서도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향해 우리는 구 회를 함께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팔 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귀궁의 전개는 더 이상 숨길 것도 미룰 것도 없습니다.
구 회에서는 그동안 쌓아왔던 감정과 사건들이 한꺼번에 폭발하며 여리와 강철, 팔척귀 모두가 마지막 선택을 강요받게 될 것입니다. 강철과 여리의 사랑은 이 비극의 끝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팔척귀의 마지막 발악은 어떤 충격적인 결말을 불러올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 회는 지금까지의 모든 복선과 감정들이 정점을 찍을 폭풍 같은 회차가 될 것이며 그 끝에 기다리는 예상치 못한 배신과 희생, 그리고 눈물겨운 사랑의 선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귀궁 구 회 이번 주 토요일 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과 함께 그 충격의 순간을 맞이하겠습니다.